안녕하세요 여러분, 고기먹는양의 구경하는 마작강의 고구마강입니다. 오늘 영상은 트위치 생방 도중에 공수 판단을 하는데 도움을 드릴 만한 좋은 교보재가 하나 뽑혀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라스 상황에서 점수가 고만고만했을 때 어떤 식으로 역전각을 보는지, 어떻게 점수 계산을 하고 판수각을 보는지, 순위 등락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문제들을 중점적으로 다뤄볼 거예요. 이번 영상은 따로 녹화를 뜬 것이 아니고 트위치 다시 보기에서 내려받은 파일이라 방송 화질, 음질 등이 평소 영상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음질이 안 좋거나 조금 전달하는 메시지가 흐려지는 경향이 있으면 자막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 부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재밌게 하다가 나중에 좀 싫어져서, 맞죠? 패 받고 탕야오가 다 완성돼가니까 나오는 패예요, 이런 건. 까비 아깝숑. 제일 싸네. 수학은 그래도 마지막까지 좀 해서 3등급 나왔고. 도라가 탕핑, 응? 아, 얘요? 탕 도라도라? 그런가 보지 뭐. 5천 얼마였는데. 남입했네? 남입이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 처음에 25,000원 갖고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서로 근소한 차이로 1등이 갈리면 너무 아깝잖아, 게임이. 그래서 최소 3만 점이 넘어가는 사람이 없으면은 게임이 끝나도 끝내지 않고 더 쳐봐라. 진짜 혼모노 1등을 니들끼리 가려내라 라는 겁니다. 뚜루두루. 국어는 재능충 과목이기 때문. 맞아. 저는 어릴 때부터 책 읽는 거 좋아하고 아버지가 뭐 전자제품 사오면은 그거 설명서 읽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자연스럽게 독해력도 늘고 어휘력도 느는 거지. 아, 말랑님은 서로 얘기 듣고 번역기 돌려보고 그렇게. 근데 그것도 번역기가 되게 이쁘게 안 나오잖아. 아이, 대충 칭찬하면 넙죽 주워 드세요. 오늘 다들 왜 그러신담? 겸손한 것도 좋지만. 그냥 빈도님도 말이야. 내가 칭찬하면 그냥 넙죽넙죽 받아 드십시오. <laughs> 슈퍼캐님, 아직 부스랑 판수는 모르겠음. 뭐 안 드러났으니까 모르는 게 정상이죠 뭐. 얘는 뭐 탕녀 한판 같아요. 일색이었으면 이런 거 버릴 리가 없지. 아, 데스티니 2, 3, 4, 4, 5 상태에서 야스메 타가메가 있음을 안다면? 음? 그게 부스랑 무슨 관계예요, 저거는? 저거는 그냥 판수 계산 아니야? 아, 이거 1통 때문에 못 받아. 이거 2만도 문제고. 근심의 싹을 정리를 할까? 당장 필요 없는 펜은 이건데, 근심의 싹. 그죠? 대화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이, 그러니까 외국어 공부할 때 좋은 방법이 본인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 보고 그거를 틀린 부분을 검토받는 게 더 좋대요. 그래야 실제로 내가 아는 내 문장이 된대. 뻥 받으면은 2, 3, 4 형태가 남고 2, 3, 4, 5, 6. 이거는 여기가 해결돼야 돼. 그래야 뭐 여기를 치든 말든 하지. 아, 기가 막히네. 안 돼요. 저 친구 동 하나? 팔삭은 안전해 보여요. 얘는 뭐 남 하나 날 거고 얘는 동 하나 날 거고 비슷하네. 아, 오케이. 근심 해결. 아, 근데 내가 이걸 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슈퍼캐님 요새 부스랑 판수 공부 중이라. 저 딴 건 아, 진짜. 야, 자를 거면 지금 자르자. 가자. 오케이. 자를 거면 지금 자르자. 이제 그럼 뻥 받아도 돼요. 뭐든 뻥 받아도 돼. 근데 3통은 죽었고 4통치는 된다. 4통치도 된다. 받을 수 있어서 나한테 득되는 것만 다 받아도 돼. 좋아요. 부스 공부하실 거면요, 제 거라서 홍보하는 게 아니라 제 거 유튜브께 진짜 잘 정리했어요. 몸통 부스가 제일 어렵거든요, 사실.
チ
진짜 깔끔하게 정리했어. 야, 뭐야, 6통 하나도 없네? 이런 씨. 그러면은 7통을 뽑아놓을 수밖에 없나? 어? 와, 이걸 론을 하네. 이걸 론을 하네.
ロン。
야, 진짜 귀한 패 얻었다.
タイヤを。
빈토님 기승전 고구마강이라니. <laughs> 네, 부스 공부는 그렇게까지 권장하진 않아요.
그렇게 해서 애초에 그 지옥같이 판수 계산해서 부수 10부 차이로 역전 각을 볼 정도 실력이면은 그 정도 되는 분들이면 점수를 외울 거야 아마. 점수가 알아서 외워질 거야. 야, 근데 지옥팅 저거 맞을 줄은 몰랐네. 솔직히 남아있는 패개수를 지금 못 보고 한 거예요. 그냥 템만 만들고 한 거라 운이 되게 좋았네. 민도 부스 공부해야지. 하지 말라니까. 청개구리 아주. <laughs> 말랑님 아까 6만 뜨면 산한커였나? 저는 여러분 기억이 휘발성이 진짜 강해요. 나는 하루에도 정말 많은 걸 잊어버려. 하루가 뭐야. 대국 한 판에도 정말 많은 걸 잊어먹어. 그러니까 그건가 봐. 내가 이 결과 끝난 거에 큰 관심이 없는 거는 다 잊어버리는 거야. 내가 싫어하는 건 기억 잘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런 건가 봐. 아, 6만을 쯔마하면 산한커였어? 야. 그래도 론이 어디야, 그죠? 스피어님, 저 같은 초보는 그냥 이기면 이긴 거고 지면 진 거로 생각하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욕심이 생겨서 내가 왜 졌지? 하는 순간부터 조금씩 실력이 발전을 하는 것 같아요. 빈돈이 이거 3색? 4삭이나 나오면은 당연히 팔이 나가겠어요. 근데 야, 5삭이 뽑기 어렵고 남들한테 빼오기 진짜 힘든 패라. 되면은 진짜 괜찮겠다. 아, 쯔머에도 산한커 아니야? 아, 맞아. 이거 기억나. 저거 얘네들이 얼마나 기민하게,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내 패도 바꿔야 되는 문제라. 자, 중반까지는 볼 필요 없어요. 이제 얘들의 의도를 한번 봅시다. 야, 소삼원 노렸네. 100 받고 얘는 북을 뻥 받을 생각이었겠네요. 네, 봐봐. 여기서 지금 3만 점을 넘어야 자기가 1등이 돼요. 얘는 좀 경쟁 우선순위에서 밀려났어요. 얘는 지금 잠깐 꺼둡시다. 얘는 봐봐. 지가 친이죠. 그리고 3500점만 따면은 이 게임을 1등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친 기준으로 3500점을 따려면은 두 판 40부 2600점 정도 2600인데 친이라 1.5배 더 받아서 3900. 네, 널널하게, 진짜 널널하게 세 판이라고 합시다. 친이 세 판 30부로 활용을 하면은 5800점. 그러니까 얘가 두 판에서 세 판 정도 하면 역전 각이에요. 근데 여기까진 괜찮았어. 7삭 단기 리치하는 시점까지 가자. 여기서 타 5통을 하고서 7삭 단기 간장 리치를 걸 수 있어. 그러면 7삭을 뽑아올 수 있는가? 애들이 내줄까? 아니야. 이거는 지금 생각해도 아니에요. 물러설 이유가 없어 지금. 물러설 이유가 하등 없어요. 지금 지들 텐 여부에 관계없이 물러서면 어차피 뒤로 떨어지는 애들이라. 얘는 봐요. 물러섰다가 내가 쯔모를 하잖아? 오야카부리를 당해요. 오야카부리라는 것은 쯔모 당했을 때 친이 자보다 돈을 더 많이 내는 거. 그래서 오야카부리 당하면은 지금 2등에서 3등으로 떨어져. 얘는 싸워야 됩니다. 얘는 어때요?
얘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빨고 있으면은 3등이야. 그럼 뭐든 해야 돼요. 얘는 꼴찌. 꼴찌가 얘는 리치를 걸었지. 그래서 아, 이 리치를 걸었구나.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심지어 받아놨는데 타 5통을 한다? 저는 좀 자살행위라고 생각해요. 또 여기 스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58통을 기다릴 수도 있는 거고요. 이 친구는 좀 특이하네요. 3통 변장리를 택했네. 2통을 갖고 있으면 27 쌍봉도 가능했는데 남은 패 개수가 좀 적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걸었나 보다. 그죠? 3통은 지금 4개를 뽑을 수 있고 하나도 안 나왔으니까 이게 없다고 모르니까 우리는 3통은 4개 남았고 2통은 하나 빠졌으니까 7통은 하나도 안 빠져서 이거는 3개. 그래서 3통이 유리하다 라고 생각하지만 <laughs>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게 리치를 걸지 않고 좀 더 좋은 형태가 되자 라고 바란 거예요. 여기서 이제 중대한 일이 일어납니다. 지금 발을 뻥 받았어요. 얘가 리치를 걸었고요. 리치를 걸 때 초보자한테는 그냥 텐 되면 리치 거세요 라고 그냥 쉽게 알려드려요. 근데 리치의 단점에 대해서 언급할 때 이 1000점이 진짜 별것도 아닌 건데 이게 진짜 중요한 거라고 제가 누차 얘기합니다. 이 1000점은 만약에 얘랑 나랑 1대1 지금 승부 중이야. 근데 내가 리치를 걸고 얘한테 뺏겨요. 1000점이 깎이는 게 아니라 2000점이 벌어집니다. 내 걸 가져가잖아. 그래서 얘가 지금 1000이 쌓여있죠? 그럼 얘가 만약에 화료를 하면은 27,500부터 시작이라 원래는 3판을 해야 역전이 가능했었는데 이제는 2판만 해도 돼요. 개끔찍하지. 그리고 2판을 했어요. 액면 2판이야. 여기서 뭘 키우고 있을지 몰라. 어떤 악마가 도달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중 같은 거. 액면 2판 달성에 역전 조건을 태웠어. 얘는 더 이상 판수의 욕심을 낼 이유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때 발을 내도 괜찮아. 북이 생패거든. 북으로 만약에 쏘이면은 어차피 아 여기선 틀린 거고, 근데 나는 이기려면은 얘가 이제 쯔모를 해도 이겨. 내가 이기려면은 어쨌든 북을 털어내야 하는 상황이야. 근데 저는 이쪽을 걱정했어요. 얘가 근데 북이 커츠거나 안 커면 다행이지. 그러니까 북이 화료랑 하등 상관없는 패면 다행이죠. 그래서 그거 믿고 북을 먼저 버린 거예요, 저는. 그래서 제발 살려달라고 빌었죠. 여기서 찡찡거리면서 여기였네. 깡을 쓸 수 있는 사람. 근데 얘는 봐봐. 북을 <laughs> 깡을 했다가 어쩌면은 얘가 날 수도 있잖아요. 얘가 한 해만 12,000으로 나지 않는 이상 아직 게임은 안 끝나요. 그죠? 그래서 얘는 차라리 깡도라를 안 늘려주고서 상황을 관망하는 게 낫다고 본 거지, 이 친구 입장에서. 그래서 고민 좀 하다가 북강을 걸읍니다. 레스티님, 애초에 대면깡은 대부분의 상황에서 치면 안 돼. 맞아요. 내 맨젠만 깨지고 이 중에서 도라가 붙을 확률이 다른 사람 패 중에서 도라가 붙을 확률보다 훨씬 낮아. 안 하는 게 나아요. 그쵸? 사망각도 빠지고. 그래서 다음 선택할 거는 이거였죠. 저도 똑같은 계산을 한 거예요. 물론 이 발이 안전패인 것도 영향도 크고요. 받고 나서 면팅이 좀 구렸더라도 나는 여기서 나야 돼. 지금 북을 타패한 게 제 의지 표명인 거예요. 난 여기서 날 거야. 사실 도라가 이렇게까지 무거울 필요는 없는데 아까 그 오통을 안 잘랐기 때문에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사기 면팅이 생긴 거죠.
치.
오면팅. 대가 입장에서 영상계 앞에 뭐였을까요? 보여줄 수 있나요? 영상계? 이것 떠오는 거지. 이삭. <laughs> 어설픈 패 슌쭈로 만들 수 있는 악당 같은 패였습니다. 어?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나 이거 볼 줄 몰라. 근데 빈돈이 어떻게 저게 오면팅이 되는지 모르겠다. 네, 그거 설명해 드리려고 킨 거예요. 자, 이게 왜 오면팅이냐? 자, 일단은 다면 대기를 볼 때 가장 쉬운 방법, 그러니까 쉬운 방법이라기보다는 원초적인 방법은요, 머리를 일단 빼고 보는 거예요. 몸통을 빼고 봐도 되는데 이 방법이 왜 힘드냐면은, 자, 여러분 질문에 다 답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는. 우리가 용을 만들 때 머리를 많이 만들어야 되나요? 몸통을 많이 만들어야 되나요? 당연히 몸통이죠. 그래서 몸통 하나를 확정시켜 놓고 보면은 여기서 머리도 챙기고 몸통도 챙기고 일을 두 번 해야 돼요. 근데 반면에 머리를 한 개만 필요한 이 머리를 확정시켜 놓고 보면은 나머진 다 몸통으로만 어떻게 조폐를 하면 되나만 고민하면 되기 때문에 항상 머리를 고정시켜 놓고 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면팅 볼 때는.
그래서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사통을 머리로 보면요. 자, 여기를 몸통으로 볼 수 있죠. 안커. 그럼 얘는 남네? 자, 적어볼게요. 그러면은 36 양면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적어줄게요. 여기도 몸통으로 볼 수 있죠. 여기도 몸통이지만 여기도 몸통이네. 이렇게 봤을 때 사통과 육통 머리가 두 개예요. 그래서 쌍봉대기, 쌍봉 46. 그래서 그 다음 거 이제 6통을 머리로 봐보겠습니다. 똑같아요. 6통 머리 떼고 444 안커로 보면은 47 양면. 여기까지는 따라올 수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숫자를 다 합쳐보는 거야. 아차, 아차. 그 제일 중요한 거 안 빼먹었네. 제일 쉽게 보이는 거. 머리가 없다고 보는 방법. 안커, 안커. 내 머리 어딨어요? 단기 대기. 이렇게 단기 5까지 해서 이 면팅을 모두 합쳐보면은 양면 367, 3467, 쌍봉 46, 단기 5 해서 총 3, 4, 5, 6, 7 이렇게 미안해요. 욕할 뻔했어. 겁나게 어렵죠. 그래서 고구마강에서 차선책으로 알려드린 게 이 방법이에요. 빈토님 존나게 어려워요. <laughs> 베스티님도 존나게 어려워. <laughs> 그러니까 면팅 공부하시는 분들이거나 면팅을 알려주는 고인물 분들 보면은 이거를 아까 뭐라 그래? 뭐 화화화 수 목목목 이걸로 외우라고 얘기를 시켜요. 미쳤습니까? 물론 그 형태가 눈에 들어오면은 아 맞다 이거 오면팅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내가 하도 많이 봐서 익숙해지는 거랑 이 형태가 익숙해지는 거랑 이거를 처음부터 외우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거를 그래서 고구마강에서 택한 방법은요, 이 정도는 외워야 돼. 안커 있죠. 안커 하나 있고 옆에 하나 붙은 거 안커 3면팅이죠. 안커 3면팅으로 치면 뭐야? 얘 무시하고 안커 3면팅 보면은 이거 단기 5, 양면 3, 6 됐죠? 근데 이 안커 3면팅이 여기도 있네? 이렇게 보면은 5 단기, 4, 7 양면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형태까지는 외우라 권고도 안 했고, 근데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초보 면팅 강의는 할만하시다 라고 해서 구태여 그 진짜 5면팅, 6면팅, 다면팅 강의를 올려드린 게 그래서 그래요. 이런 유형화를 시켜서.
<laughs> 빈톤이 아는 척 알아듣는 척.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몰라도 아무 지장 없어요. 왜? 손 대면 다 나와. 근데 이거를 기억하면 돼요. 뭔가 이렇게 똘똘 뭉쳐져 있거나 연속으로 이어진 숫자는 버리지 마세요. 패가 뭉쳐있는 거랑 발 똘랑 있는 거랑 뭐가 더 뭔지는 몰라도 내가 이렇게 하라고 시켰어. 따로 떨어져 있는 애를 버리라고. 이렇게만 해도 어떻게든 돼요. 이렇게 손을 올려보면은 패가 다 알려줘. 근데 실전에서 급하다 보면은 저도 놓쳐요. 그런 게임이야 이것은. 누가 냈더라? 얘가 냈나? 아, 쯔모했네.
ごめんなさいね。タイマードラさん。
잘 뽑았지. 점수가 급했다면 6통이 뜬다면 깡 쳐도 돼요. 깡을 치고 나서도 면팅이 괜찮아서. 네, 그렇게까지 간 큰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laughs>